예, 오늘 방, 아무 말 동영상 하나 올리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주식이 일도 없어, 일도 없어. 그래서 도움이 안 되실 거라 하는 걸 잊지 마십시오. 아시어요? 그래서 어, 욕도 있고 이러니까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보지 마십시오. 보지 마라 했는데 굳이 봐갖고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제가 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죠? 자, 나갔다 치고 방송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에, 이번 주 장은 턴으로서는 굉장히 이지한 마켓이었다. 마켓 되게 쉬운 장이었어. 근데 어, 초보분들이나 또 주식을 지랄도 모르는 그런 실력 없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difficult한 마켓이었을 게 분명해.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또 턴에게 이제 주식 강연을 여러 차례 들었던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쉬운 장이었을 수도 있고, 또 턴의 이 어떤 말들을 믿고 따라왔던 분들이라면 그러면은 좀 이지한 마켓이 됐을 거고, 좀 모호하게 이름에 맺는 분들은 역시 difficult한 마켓이겠죠. 그래서 어, 이번 주 장은 <laughs> 위대한 분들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difficult한 마켓이었는 게 분명하다. 턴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 그냥 갖다 박았다 올라오니까 억 하고 보고 있다가 억 하고 보고 올라왔는 이런 장일 가능성도 있는 거지. 또 신용을 켰는 사람들은 수요일 날 신용이 반대매매 되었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삼천 간다 이지랄빙 하면서 막 샀던 그런 사람들 중에는 손절했는 사람도 많겠죠. 그런 분들은 이번 주 장이 very very difficult한 장이었겠지. 어, 지가 손절 당하고 나거나 혹은 그 뭐 반대매매 되고 나니까 그때부터 주식이 올라와 보는 이런 골 때리는 상황이 일어났겠지. 그러니까 그러면 이래 될 거 아닙니까? 내만 팔만 주식이 올라가요. 이런 상황이 되겠는 사람들도 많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렇게 A군, B군, C군으로 나눠진다. 원래 이번 주 장은 그냥 쭉 내려갔다 쭉 올라왔으니까 뭐 본전인 사람도 있을 거고, 쓸데없는 종목을 많이 가 있었던 사람들은 그 뭐냐 쭉 내려갔다 쭉 다시 안 올라왔죠. 그래서 계좌 잔고에서 코스피는 회복이 돼 가고 있는데도 지 잔고는 마이너스가 났는 이런 difficult한 마켓이 됐는 분도 계실 거고, very difficult 다 팔고 나니까 또는 반대매매 되고 나니까 주식이 올라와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는 분들도 많으리라고 봅니다. 또한 턴의 위대한 구독자분들은 현금 비중을 잘 가지고 계셨으리라고 믿고, 그런 분들은 어떤 저점일 때 내가 사락했잖아. 멤버에서도 캤고 안 멤버에서도 멤버에서 캤잖아. 못 꾸면 올라갈 거라고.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지한 마켓이 됐을 겁니다. 됐나? <laughs> 아, 그러고, 그러고 한마디를 더 해주면, 아, 이제 자뻑입니다. 지금부터는 더 기분 나쁜 소리가 될 거니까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아시세요? 이제 그만 나가지. 쓸데없는 분들은. 예. 탈퇴하냐고. 예. 구독 취소해라. <laughs> 예. 그런 분들 말고 좀 친하고 턴의 정신세계를 이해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더 드리면 자뻑입니다. 여러분들은 매매를 어느더한 레벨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뭐, 그러니까 이거는 또 다른 어떤 레벨에서 지금 매매하고 있는 거야. another한 레벨에서 매매하고 있다. 뭐 알아듣겠죠? 무슨 이야기고 하니까 바로 S멤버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저점 신호도 가르쳐줘. 일 번, 이 번 저점 가격들도 가르쳐줘. 몇 프로 빠지면 사지 마라 하는 것도 가르쳐줘. 이래 가르쳐주고 있는 거거든. 세상 천지에 주식 매매하면서 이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죠. 여러분들은 그런 매매를 하고 있잖아. 아, 이제 저점입니다. 요러요러한 가격들이 저점 가격이 될 거라요. <laughs> 초단기적으로는 이런 가격에서 사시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가격에서 사세요. 취사 선택을 하시, 하세요. 저점이라도 이래 이래 빠지면은 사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 이야기하고 있잖아. 그렇게 매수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다 브리핑을 해주고 있어. Broadcast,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 웬만하면 돈 벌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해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면 another한 레벨의 그 주식 매매를 여러분들 하고 있는 거라. 이런 데이터들을 다 받으면서 지금 매매를 하시고 계시는 거다. 그래서 그 매매를 뭐 S 멤버든 A 멤버든 B 멤버든 간에 D 멤버든 간에 그 가격대를 잘 보고 잘 사시면 돈 안 벌 수야 없다 알았습니까? 됩니까? 그리고 어느더한 레벨에 매매를 하고 있다 하는 걸 잊지 마시고 각자 제가 어, 멤버나 뭐 안 멤버 이런 데서 추천했던 종목들을 잘 보시고 좋은 가격에서 잘 매매하십시오. 그러면은 돈을 끝없이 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잠시는 조금 충격이 오더라도 끝없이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벌 수 있겠죠. 물론 털이 유튜브를 때려치우지만 하면 말이다. <laughs> 내 유튜브 때려치우면 S멤버 분들이나 오래된 분들만 싹 데리고 가버릴 생각을 지금 좀 가지고 있어. 이 생각은 이미 이번 대구 주식 강연에 오시더라도 내 이의 의견을 좀 밝힐 거라요. 아, 이제 더 사람들 만나 이야기하는 거 되게 힘들어. <laughs> 어, 힘들어. 솔직히. 아, 그리고 그럴 이유도 없죠. 예, 제 매매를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아, 특히 대, 이, 뭐고 턴과 친하신 분들이나 S멤버 대구 분들은 저점 신호도 주고 저점 가격들도 주고 매수 하락률 알지? 이렇게 빠지면 매수하지 말라는 신호까지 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인이나 이런 소리가 말고 턴에 대한 신뢰도를 조금 더 올리시고 조금 더 믿으시고, 제가 많이 믿으라는 거잖아. 난 삼십 퍼센트에서 틀린다 안 카나. <laughs> 칠십 퍼센트에서는 맞추는다니까. 이 말을 믿다라고. 칠십 퍼센트를 믿어야 돼, 내 말을. 근데 여러분들은 내 말을 어떨 때는 오십 퍼센트 믿었다, 어떨 때는 백 퍼센트 믿었다 하는 분들도 간혹 있으시더라고. 그 꼴리는 대로 한다는 거지. 이래 되면 좀 곤란하죠. 그래서 저나 턴의 의견들을 잘 참고를 하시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어느더한 레벨에 매매를 하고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에, 방, 그러니까 내 말을 안 듣는 거는 어려워서 안 듣는 게 아니고 하기 싫어서 안 듣는다는 걸 잊으면 안 돼. 본인들 반성을 할 때 그래야 되는 게라. 아, 턴 선생은 위대하니까 나는 모자라니까 이걸 못 따라하고 있구나, 이런 말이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턴 선생이 하라는 대로 하고 있지 않는 본인의 모습들 좀 더 턴 선생이 하라는 대로 더 집중하면은 더 잘게 될 거라는 믿음을 가져라. 몇 프로? 칠십 퍼센트는 가져라고. 이 평균 이 정도는 가져야 된다 이 말이다. 어떨 땐 육십 퍼센트, 어떨 땐 구십 퍼센트. 지 기분대로 그래 하면은 안 되겠죠. <laughs> 뭐라 하는 거 아니고 좀 더 믿음과 신뢰를 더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뭐 사이비 종교 교주구나. 사이비 종교 교주는 이백 퍼센트 믿으란 카나. 터는 칠십 퍼센트 신뢰를 원하잖아. 이거는 사이비 종교 교수하고는 다른 이야기지. 우리 대구 주식배우로는 갱 같은 경우는 아, 저 댓글 보니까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내 그 말 안 믿는다. 순종은 하되 숙제는 안 할 것 같아. 아, 백방 그럴 가능성이 높죠. 아, 순종이라는 단어는 하라고 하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거 아이가? 그런 걸 순종이라고 표현하는 거 아이가? 근데 숙제, 순종을 하고 숙제는 안 할 것 같은데 내 말이 맞지? <laughs> 그래 하면은 돈을 많이 못 벌어. 됐나? 예, 방송, 어, 갱을 뭐라 칼락하는 거 아니다, 아니다. 선생님이 장난치고 있다. 예, 어, 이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태님은 Super Thanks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다른 내하고 친한 분들 보고 Super Thanks 내놔라 그런 말 아닌가 알지? 내가 왜 그렇게 태님한테 오만 원 주시는 거를 너무 많다고 만 원씩 달라고 하, 꼭 하시려면 이래 말했다. Super Thanks 달라는 말 아니다. 아, 우리 태님 고-, 감사하고요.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어, 대구 제자도 오늘 뭐 벌었는갑지. 축하한다. 아, 태님 오늘 벌었는 그 축하 동영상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만하도록 할게요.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들은 어느, 어느더한 레벨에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를 믿어라. 아, 다 가르쳐주잖아. 다 가르쳐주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됐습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잘 없다는 거야. 됐습니까? 아, 그리고 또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턴에게 대구 주식 배우러 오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아, 본인이, 본인 주제 파악을 일단 먼저 해야 돼. 본인이 배우러 올 수 있는 시간과 무슨 비용이 되, 그러니까 그런 거가 되는지를 확 그냥 지금 내한테 전화를 자꾸 해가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세 분하고 통화하면 두 분은 상황이 안 되는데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 호기심 천국밖에 안 된다. 저는 여러분들의 호기심 천국을 풀어줄 만큼 그렇게 한가롭지, 한가롭다, 안 한가롭다, 안 한가롭다, 알았지? 유튜브도 안 하려고 하는데 피곤하게 만드는 거라. 그래서 진정으로 배울 여건도 되고 돈도 있어야 될 거 아이가. 여유도 되고 시간도 되는 분들이면 턴에게 배우고 하는 뭐 의사를 밝히든지 그랬으면 좋겠어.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거듭 아, 저점 가격과 저점 신호와 또 어느 이상 빠지면 사지 말라는 이야기까지 다 해주고, 아, 예언도 하는 이 위대한 턴의 말을 칠십 퍼센트는 신뢰하시라. 그래서 어느더한 레벨에 평균 칠십 퍼센트야 레벨에 매매를 하셔라. 그래서 돈을 끝없이 벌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들 수고하셨어요. 끝낼게요. 종목 분석이나 이런 건 내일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되는 대로. <laughs> 즐금 됩시오. 즐금 불금 행금 돼요. 즐거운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 됩시오. 저는 뭐냐고, 저는 그런 거 없고 다 늙었으니까 텃밭에 아가야 될 상추에게 물을 주러 갑니다. 예, 즐금 됩시오. 끝. 꾸벅 끝.